육십 년 미술가 협회전을 준비하기 위해서 각자 쏟았던 그런 열정 같은 것, 음, 이런 것들은 우리가 어떤 정치적인 이슈를 떠나서, 어, 정말 그, 어, 예술의 본질이 무엇이냐라는, 어, 그런 어떤 전제를 놓고, 어, 한번 앞서 나갔던 그런 시기가 있었죠. 지금 영국 대사관 들어가는 입구에 있는 덕수궁 외벽에다가, 아, 야외전을 해요. 이게 아주 그 큰 사건이었는데, 음, 그때 공교롭게도 그 시월 오일부터 어, 전시를, 어, 야외 전시를 했는데, 그때가 마침, 마침 그 국전이 오픈하고 있는 기간이에요. 그런 뜨거운 열기 속에서 저희들이 탄생한 거거든요. 예술에 무슨 서열이 있느냐. 뭐 대통령상에 있고 문교부 장관상에 있고 무슨 특선 있고 입선 있고 이런 뭐 서열이 있느냐. 에, 그 서, 운동에는 서열이 있을 수 있지만은, 그래서 우리 한번 친구 몇 친구 모여서 우리 반국전 운동 한번 하자. 사실 그때 졸업생들은 국전에, 국전이 유일한 등용문이고 생존의 길이었어요. 그 시기가 공교롭게도 사일구하고 맞물려 있고 오일육하고 맞물려 있고 사이예요. 그때 당시에는 우리가 손가락만한 그 튜브 하나 일본에서 들어오는 것을 쓰려면은 한 서너 끼 점심을 굶어야 돼요. 그런 상황에서 어, 그건 구할 수 없고, 그러니까 청계천에 나가서 무슨 캔버스 대신에 텐트를 사다, 그러니까 캔버스 대신 썼다든지, 을지로에 나가서 이제 안료를 사다가 부벼서 기어서 직접 칼라를 만들었다든지, 그러니까 뭐 궁하면 통한다고, 어, 그렇게 재료를 스스로 만드는 과정에서 우리가 기존 재료보다 더 다채로운 어떤 존재감, 어, 또 현실감, 음, 이런 것들을 체험하게 되죠. 그건 저한테는 대단히 그 오히려 가난이 에, 아주 그 귀중한 어떤 작품의 계기가 됐던 건데, 무슨 세계화니 무슨 <laughs> 어, 위대한 작가니 그런 거 우리가 상상 못한 거죠. 근데 그런 절박감들이 오히려 그림 속에서는 늘 여과돼 나갔던, 피난 가는 거, 무슨 총 맞아 죽은 거, 시체 이런 거를 다 넘어섰던, 우리가 그것을 넘어설 수 있는 그런 경험을 했던 세대들이죠. 저는 그림의 원래 모르겠어요. 자꾸 본질 본질 얘기하는데 그림의 본질은 만드는 것이 아니고 그리는 거다라는 생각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아주 그 컨서버티브한 생각, 아주 보수적인 생각인데, 어쨌든 그 어떻게라는 방법론이 무엇이라는 문제를 또 끄집어내거든요. 오일육이 터지고 뭐 거대한 권력이 장악하고 있고, 어, 그래서 어, 제가 처음으로 그 작품에다가 어떤, 음, 어떤 생각을 집어넣었던 그 시기가 이제 크랙 시리즈인데, 어, 그 크랙 시리즈 먼저 룰러라는 음, 그 어, 주제를 아주 주고, 그리고 룰러를 제작하는데, 룰러는 우리말로는 자예요. 근데 자지만 또 한 면은 권력이라는 말도 있고, 근데 우리가 자라고, 자라는 해석으로 봤을 때는 자는 인간과 인간의 하나의 약속이거든요. 그 크랙을 그 판화로 먼저 시작을 해요. 그래서 그 판화 기법을 유화에 적용시켜가지고 룰러라는 작품을 했는데, 이 권력이 사라져버리니까 룰러는 생명을 잃어버려요. 야, 이게 그림이라는 게 결국 어떤 이미지가 없으면은 결국은 생명이 언제나 없어지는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게 돼요. 우리 것, 우리, 우리 정서라는 게 참 중요하다. 이게 어떻게 세계화시키느냐라는 그런 욕심도 좀 있었어요. 수묵을 뭐 이게, 이야기할 필요 없지만은, 에, 도, 동양의 기본 사상 수묵이거든요, 사실은. 에, 조금 확대하다 보면은 수묵이 갖는 어떤 그런 어떤 정신세계, 어, 그런 것들이 결국은 어, 우리가 서양하고 어, 현대라는 문제하고 이렇게 한번 부딪혀볼 만한 가치가 있는 에, 그런 세계, 그런 기법들이 아니겠느냐라는 생각을 한번 해본 거죠. 그래서 얼른 시작했고요.
어렸을 때 에, 연날리기를 하는데 연, 연실을 얼레에서 풀고 감으면은 연의 모양이 막 변하듯이 마음을 풀고 감으면은 그런 형태들이 나오는구나라는 그런 연실 감고 푸는 게 얼레고, 이 아낙네가 빚는 그 얼레빗, 빗이라는 것도 얼레거든요. 제가 이천오 년인가 파리에서 개인전 할 때 심지어 제가 그런 얘기, 어, 뭘 그리냐고 해서 내가 동양과 서양 사이에서 그리고 있다고 그런 얘기까지 한 일이 있어요. 그런 어떤 정서 속에서 그렸던 작품이 얼레짓이에요. 정년을 딱 하고 났는데, 아, 그때도 한참 뭐가 유행을 했나요? 대학가에 뭐 포스트 모던이 어떻고 무슨 팝이 어떻고 뭐 그런 어, 하이퍼리얼리즘들이 막 유행하고, 어, 대학가가 그냥 방에 들어가면 전부 하이퍼리얼리즘 무슨 설치한다 뭐 무슨 아, 오브제 갖다 놓고 뭐하고 이 그림은 안 그리고 앉아서 야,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어, 우리 것이라는 화두를 하나의 화두로 겸재찬을 내가 생각한 거예요. 근데 겸재찬은 어, 겸재가 칠십육 세 때 그린 그 인왕제색도가 최고의 걸작이거든요. 어, 제가 언젠가 파리에서 그, 어, 누구야, 어느 기자하고 대담하면서도 만일 겸재가 파리나 뉴욕에 살았으면은 야, 세잔느, 세잔느보다 더 위대했을 텐데라는 어, 생각을 하게 하는 그런 작품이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작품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그 졸업, 저, 정년을 하고 나서 발견한 재료가 철분이에요. 정말 아주 가는 입자인데 그러니까 물에 넣으면 벌겋게 녹이 바로 쓸어버려요. 처음에 많이 고생을 했는데 이제 바인더 접착, 그 결국, 결국 아크릴을 만드는 수성, 어, 미디움이니까 거기다 섞어서, 어, 하니까 이제 변하지 않는 거예요. 안료 자체가 입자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붓으로 긋고 나서 건드리면요 다 깨져요. 형상이 다 깨져버려요. 음, 그러니까 한 번 딱 그어야지 두 번 그으면 다 깨져버려요. 그건 마치 그 서해에서 개칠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정신하고 공교롭게 맞아떨어지는 거야. 야, 이런 정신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재료가 여기도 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큰 빈 공간을 앞에 놓고 어떨 때는 한 점 획 하나 못 긋고 밤을 꼬박 새는 때가 있어요. 응? 그, 그 공간이 뭐라고 하지도 않는데 <laughs> 어떤 때는 막 휘적거리다가 그냥 찢어버리는 경우도 있고, 처음에 최초의 한 획을 캔버스에 던졌을 때 그 한 획 때문에 캔버스가 굉장히 요동을 치거든요. 막 요동을 친다고요. 그 요동과 진동을 제가 따라갈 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산도 되고 사람도 되고 뭐, 뭐 되는가 봐요. 그래서 그때 참 호흡이 중요해요. 숨결이. 호흡이 잘 맞아 떨어지면은 작품이 탁 떨어지고, 중간에 한번 덜컥 걸리면요, 하, 별짓 다 해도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요즘 내가 그 숨결 시리즈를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의 전통, 우리의 과거라는 것. 난 전통이 무덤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리의 미래지. 사실 작품이라는 건 자기를 떠나면 작품이 안 돼요. 아, 작품일 수가 없어요. 뭐 자꾸만 작품이 돼서 점점 확산세 나갈수록 사실 자기 세계가 보편화되는 거죠. 더 나가면 이제 세계화되는 거고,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일, 나만의 일, 그런 것들이 조그마한 어떤 세계일 수 있죠. 근데 조그마한 세계를 이렇게 원 같은 조그마한 세계가 자기라고 들여다보기에는 너무 큰데도 이 원 밖으로 나가보면은 원보다 더 큰 세계가 얼마나 무한의 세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원을 만들어 놓고 아, 자기가 창작했다고 자랑하고 아, 내가 최고의 작가로 자랑하는데 자랑하는 건 어때요? 이 원 안에, 지금 나도 원 안에 있지만은 원을 조금만 밖으로 보면은 뭐 엄청난 세계가 지금 있거든요. 그 세계 때문에 그린 그림입니다. <laughs>